보좌진들의 갑질 폭로가 사실 그걸 폭로할 땐 모든 걸 걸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근데 제보가 너무 많습니다. 그리고 힘들어했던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. 굉장히 충격적인 보도 오늘 있었죠. 특정 인원을 콕 집어 단체 대화방에서 제외시키고 사직 보좌관이 다른 곳에 지원하면 문제 있는 사람이라는 말을 돌려 채용을 막는 일이 반복되었다고 합니다. 이렇게 취업을 방해해서 개인과 그 가족의 생계를 막는 행위까지, 이건 먹고 사는 문제 아닙니까? 먹고 사는 문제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건 없다고 한 건 이재명 대통령님 아니십니까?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존경하는 한지아 의원님께서
존경하지 마세요. 저를 존경한다는 말이 모욕적입니다. 저는 보좌진을 존중하세요. 이 사건은 정치적 문제가 아닙니다. 명백한 직장 내 갑질이고 정쟁을 뛰어넘는 일입니다. 의원님들, 이 이재명 정부를 탄생시키기 위해서 여기 있는 민주당 보좌진들 피땀 흘리면서 밤새 가면서 발로 뛰었습니다. 그분들을 어떻게 외면합니까?